APR1400 개발에 참여했던 이들을 찾았습니다. 혈기왕성했던 시절, 원전기술 자립에 투혼을 불살랐던 두 사람입니다.
만느라고 이제 좀 개구졌었습니다.
몇 번의 좌초 위기를 이겨내고 기어코 개발에 성공했던 순간은 이렇게 역사에 남았습니다.
친서가 바로 요 내용인데요. 이 친서에 보면은 김대중 대통령께서 어떻게 원자력을 생각하셨고 얼마나 이 프로젝트에 대해서 치열하셨는지를 좀 알 수가 있어요.
김대중 대통령님은 2002년도 당시에 대통령님이셨고요. 정치인이시면서도 국회 분과위는 과학기술위원회에 항상 계셨어요. 과학기술을 통해서 우리나라가 선진국으로 가야 된다 하는 것을 항상 그때 저희들을 격려해 주시고 이끌어 주셨고요. 또 대통령님이 되셔가지고는 10년 만에 이러한 아주 열매를 맺었다는 소식을 들으시고 그 수고한 분들을 한번 격려를 하셔야 되겠다. 특히 여기에 보면 그 원자력에서 가장 중요한 것은 안전입니다 라고 말씀하신 것은 저희가 정말 항상 마음에 새기고 최고 수준의 안전한 원자력 발전소를 우리가 운영하게 된 것이죠.
이번에 개발된 원자로는 안전성과 경제성이 한 차원 향상되고 용량도 40%나 증가된 차세대 원자로라고 들었습니다. 우리나라의 원전 건설과 운용 기술이 세계 최고 수준에 이르렀음을 전 세계에 알리는 자랑스러운 일이 아닐 수 없습니다. 이는 원자력 관계자 여러분의 철저한 소명의식이 있었기에 가능한 일이라고 생각합니다.
자원도 자본도 없이 기댈 곳이라고는 기술밖에 없었던 나라에 에너지 자립의 밑거름이 될 쾌거였습니다. 여기서 그치지 않았습니다. 요르단에 연구용 원자로를 수출하고 아랍에미레이트 사막에 우리 기술로 원자로를 지어 수출하면서 대한민국은 세계가 주목하는 원전 발전 기술 강국이 되었습니다.
건설, 토목, 시공 이쪽은 뭐 잘 아시다시피 우리나라가 거의 세계 최고 수준이고, 우리나라는 다른 국가들에 비해서 원자력 발전을 꾸준히 이렇게 해왔기 때문에 운전 경험이나 그다음에 유지 보수 이런 쪽에 거의 최고 수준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수출과 관련된 건데, 이제 우리가 전체 플랜트 전체를 수주를 해서 우리가 하청을 줄 수도 있고, 또는 뭐 협력을 해서 같이 할 수도 있고, 우리의 머리로 에너지를 공급할 수 있는 어떤 그 안전판 같은 거, 그런 최소한의 안전판을 확보했다.
지난 봄, 부산에서 열린 부산국제원자력 산업전.
코로나19 와중에도 불구하고 많은 해외 관계자들이 행사장을 찾았습니다.
산업통상자원부 첨단 기술 제품으로 선정되었습니다.
이들이 가장 관심을 보인 것은 한국의 독자적 원전 모델인 APR 1400이었습니다.
원자로, 증기 발생기, 가압기, 원자로 냉각제 펌프 등의 설비가
국내외 전문가 800여 명이 모여 탄소 중립 시대의 원자력의 역할을 논의하는 자리에서도 한국의 원전 기술은 중심에 섰습니다.
Many countries, including the United States and Canada and the UK, as well as in the International Atomic Energy Agency, to begin to create an international licensing program. So we need a similar international certification for nuclear technologies. So the reason that I'm here in Korea to meet Team Korea is not because the reactor technology is superior, but because the industrial manufacturing capability is superior.
세계가 한국의 원전 기술에 주목하는 이유는 가장 최근까지 지어지고 운전하는 원전이기 때문입니다. 여기에 첨단 기술까지 더해지면서 APR 1400은 현재를 넘어 미래에 더 기대되는 원전 기술로 자리매김했습니다.
So the latest generation of large-scale nuclear power plants, such as Korea's APR 1400, which are just being built, the first models are being built. These are power plants that have got the benefit of development from 60 years of experience. So they've got the best reliability and the best performance. And so they are the generation sources that'll be there for much of the 21st century.